USDT 코인, 곧 상승할까? 하락할까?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USDT 코인의 60분 캔들 차트에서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최근 감소하면서 주가 변동이 제한적이었으나 현재 상승 반전의 초기 신호가 보입니다. 특히 이동평균선과의 교차점에서 거래량이 늘어날 경우 상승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USDT 코인의 RSI 값은 54.5로 중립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RSI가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하면서 주가 역시 함께 상승했습니다. 이 값은 과거에 주가 상승의 신호로 작용한 바 있으며 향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USDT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 값은 현재 100으로 과매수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일 수 있으며 과거 비슷한 지표 값에서 주가는 소폭 하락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다만 강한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도 있어 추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USDT 코인의 MACD 값은 마이너스 0.76으로 신호선보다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지만 MACD 히스토그램이 점차 상승하는 모습으로 볼 때 주가의 반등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USDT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단 밴드 1344.90에 근접하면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며 밴드 상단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과거에도 유사한 상황에서 주가는 상단 밴드를 돌파한 경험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USDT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61.8%, 1347.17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 수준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돌파 시에는 50% 되돌림 수준인 1350을 목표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USDT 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면 최근 1년간 최고치는 1362원, 최저치는 1338원입니다. 거래량은 중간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주가는 고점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8740만 8678.32599573으로 가격 변동률은 완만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USDT 코인의 주봉 차트에서 3년간 최고치는 1362원, 최저치는 1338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패턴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주가는 이 기간 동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저항선은 1360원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평. USDT 코인의 차트 분석을 종합해보면 현재 주가는 중립적인 상태에 있으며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으나 과매수 상태에 따른 일시적인 조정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추가적인 상승 또는 하락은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